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우리가 왜 예수를 믿는지, 어떻게 사는 것이 예수를 잘 믿는 것인지 김진홍 목사님의 정금같이 나오리라를 통해 알려드릴게요. 내가 미국에 가보고 크게 놀랐던 일이 있다. LA 근처에 한 신학교가 있는데 알고 보니 전 세계에 가짜 박사를 팔아먹는 신학교였다. 거기 가서 들어보니 그 학교의 가장 큰 고객이 한국교회 목사님들이라는 것이다. 500만 원, 1000만 원 갖다 주고 신학 박사, 철학 박사 등 가짜 학위를 받아와서 진짜 박사 뺨치는 행동을 한다. 교인들이 십일조 헌금, 감사 헌금 낸 것으로 그런 짓을 하는 것이다. 주로 도시의 큰 교회 목사들이 가짜 박사 학위를 받아와서 서울 롯데호텔 등에서 축하 예배를 드린다. 그 자리에 여전도 회원들이 한복을 입고 축하 찬송도 하며 오케스트라 연주도 한다. 석 달 동안 미국 갔다 온 사람이 그 사이에 무슨 학위를 받아올 수 있겠는가? 그런데 다 알면서도 모르는 척 그렇게들 하고 있다. 그날 헌금 거둔 것으로 미국 다녀온 비용을 다 제하고도 남는다는 것이다. 그 지도자의 그 교인이 같은 수준이다. 세상 사람들은 상식적으로도 하지 않을 일을 교회 안에서 하고 있다. 한국교회가 진실해지는 것부터 해야 한다. 진실한 삶이 없이는 크리스천이라고 말할 수가 없다. 예수님께서는 욕을 하지 않으셨지만 위선자들을 향해서는 신랄한 욕을 퍼부으셨다. 마태복음 23장 16절에 보면 소경된 바리새인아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해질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안은 무엇이고 겉은 무엇인가? 그 시대 그 사회의 안은 신앙이요 종교이며 정치나 경제는 겉이다. 종교와 신앙이 깨끗해지면 정치 경제는 뒤따라서 깨끗해진다는 말이다. 어떤 사회도 그 시대의 종교 이상 발전하는 사회는 없다. 또한 어떤 교회도 교회의 지도자 이상으로 발전하는 교회는 없다. 이것은 법칙이다. 교회가 깨끗해지면 정치, 경제, 사회가 저절로 깨끗해진다는 예수님의 말씀이다. 우리가 성령의 은혜 받기를 사모하지만 진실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성령께서 역사하실 수가 없다. 모든 거짓된 죄악을 회개하고 예수님의 피로 씻어 정결하게 된 마음에 정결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임하시는 것이다. 또한 예수님은 마태복음 23장 33절에서 사람들에게 거룩하게 보이려고 위선하는 바리새인들에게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라고 대단한 욕설을 퍼부었다. 이스라엘은 뱀이 많고 우리나라는 개가 많다. 뱀들아 하는 말은 개들아 하는 욕과 같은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그 정도의 신랄한 욕을 하실 만큼 위선과 거짓에 대해서는 용납하지 않으셨다. 한국교회가 병든 두 번째 큰 이유는 교회가 물질을 너무 지나치게 앞세우기 때문이다.
내가 어떤 집회에 갔다가 탄식을 했다. 집회 마지막 날 강사 목사님이 본교회 건축을 앞두고 예산이 5억인데 여러분 모두 눈 감으시오. 1,000만 원 헌금 없습니까? 1,000만 원 손 드십시오 하는 것이다. 현찰 1,000만 원이 쉬운가? 아무도 손드는 사람이 없자 이 교회 장로 권사 못하나! 윽박지르니 그 소리에 마지못해 한두 사람이 손을 들었다. 800만 원, 500만 원 목사님이 적으며 이렇게 30만 원까지 내려가는데 30분이 걸렸다. 내 등에 식은땀이 흐르고 얼마나 민망스러운지. 진리의 교회가 그렇게 자갈치 시장 생선 입찰만도 못하게 수준 낮은 짓을 해서야 되겠는가. 그리스도의 교회는 품위가 있어야 한다. 종교는 질적인 세계이며 그 시대 최고의 정신과 최고의 문화이고 진리며 생명이다. 성도들이 진리의 복음을 듣고 가슴이 뜨거워지고 은혜를 받으면 헌금하지 말라고 해도 자발적으로 기쁘게 헌금하는 것이 이치다. 성도들이 모이는 데는 물론 집도 필요하다. 그러나 너무 화려하게 지어서 서민들이 거부감을 갖도록 과잉 투자를 하고 기도원 짓고 묘지 사고 버스 사고 또 사고 사고 하다가 어떻게 우리 시대의 민족과 역사 앞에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겠는가. 70년대 청계천에서 빈민들과 함께 넝마주의 할 때의 일이다. 어느 날 새벽 기도를 마치고 넝마주의를 나갔다. 교회 청년 한 사람을 데리고 뚝섬 쪽으로 길을 나섰는데 가로등불 밑에 보니 조그만 자루가 하나 길에 떨어져 있었다. 이 사람아, 저것이 무슨 자루인가 가보게 했더니 그가 달려가 열어보았다. 그것은 놀랍게도 현찰이 잔뜩 든 돈보따리였다. 그가 이것을 보더니 눈이 뒤집혀 넝마주의 망태기를 훌렁 벗어 던져버리고 그 돈자루를 들고 이제 내 팔자 폈다 하면서 도망가듯 달려가 버렸다. 그 길로 술집에 가서 아가씨들 1번부터 7번까지 다 나와봐 하면서 돈을 물쓰듯 팁을 나누어 주었다. 그러다가 술이 잔뜩 취하자 택시를 하루 대절해서 포장도 되지 않은 그 빈민촌을 온종일 빙빙 돌아다니며 동네 꼬마들을 향해 오빠라고 불러봐 하고서는 5,000원씩 나눠주었다. 그리고 나서 술에 취한 채 정신을 잃고 길바닥에 쓰러져 잠을 잤다. 그러니 돈자루를 이 사람이 빼가고 저 사람이 빼가고 그래서 금방 빈자루가 되어버렸다. 술에서 깨어난 뒤 그는 텅 빈 자루를 보고 아이쿠 내 돈 어디 갔나 내 돈 탄식해봤지만 이미 사라져버린 돈은 찾을 길이 없었다. 그 다음부터는 일하러도 나가지 않고 그냥 외상술만 마시고 있었다. 이 사람아, 자네 돈자루 때문에 사람 버렸네 그려 일 나가세 했더니 형님, 내가 불과 얼마 전에 재벌이었는데 어디 일 나가게 생겼어요? 하기에 일 나가지 않으면 어떻게 할 거야 이 사람아, 다시 일을 나가야 또 돈자루를 줍든지 말든지 할 것 아닌가 해도 정신을 차리지 못했다. 그러다가 엉뚱한 생각을 하여 다시 크게 한 건 한다면서 남의 집 담을 넘어가다가 현장에서 잡혀 결국 감옥살이를 하게 되었다.
내가 교도소로 면회 가서 성경 찬송을 넣어주며 이 사람아, 자네 돈 보따리 줍더니 신세 망쳤네 했더니 글쎄 말이에요. 그때 주었던 돈을 차라리 형님 드릴걸 하며 후회했다. 축복은 누릴 수 있는 인격과 신앙을 갖추었을 때 찾아오는 것이다. 그렇지 못했을 때 많은 돈이 생기면 그것 때문에 집안을 망치고 가정이 깨지고 건강을 버리는 등 돈이 오히려 화근의 씨앗이 되는 경우를 자주 보았다. 나는 1966년 대구 계명대학교 철학과를 졸업했다. 서울대 철학과에 합격했지만 유학할 돈이 없어 4년 장학금을 주겠다는 계명대학교에 진학했다. 모교에서 나를 참 잘 봐주어 교비 유학생으로 선발해 미국에서 학위를 받아오면 모교의 강단에 서라고 했다. 그해 25세 된 어린 조교인 내가 영문과 학생들에게 철학개론을 열심히 강의했다. 그런데 한 학생이 수업 시간 중에 내게 질문했다. 교수님, 진리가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말씀해 주십시오. 나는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나 어려서부터 유년주일학교 중등부, 고등부 회장, 성가대 등을 하며 자라났다. 교회 다니고 하나님 믿는 것을 당연한 일로 알고 지내왔었다. 그런데 대학에 들어가서 철학을 공부하면서 신앙을 완전히 잃고 말았다. 그래서 절에 나가기 시작했다. 하루는 내가 보현사 주지스님을 찾아가 큰 절을 올리고 말했다. 스님, 제가 부처님의 법을 배우러 왔습니다. 여태까지 열심히 교회를 다니다가 기독교가 미신이라고 생각되어 그만두고 부처님의 법이 깊이가 있음직하여 배우러 왔습니다. 그러자 주지스님이 대답했다. 참 잘했소. 기독교가 국민학교라면 불교는 대학과 같은 것이요. 자네 두상이 법상이라 크게 법을 깨칠 상이니 이 금강경을 열심히 읽어보시오. 나는 불교 학생회를 조직해 기독교 대학인 계명대에서 법회를 열고 스님을 모셔다 불교의 설법을 들으며 열심히 도를 닦았다. 여름방학 때는 합천 해인사의 대법당에 들어가 참선하고 불경을 공부하며 곧 부처가 될 것만 같았다. 그러나 다시 속세에 내려오면 고민이 심해지고 그 무엇도 잡히질 않았다. 그 무렵 유명한 효봉 스님이 돌아가셨다. 효봉 스님은 일제시대에 고등고시에 합격해 한국인으로서 판사가 되었다. 그가 어느 날 살인수에게 사형을 선고하고 집행된 뒤에 진범이 잡혔다. 당시 젊었던 효봉 스님은 자신의 오판으로 무고한 사람을 죽게 한 것에 대해 심한 충격과 양심의 가책을 받아 판사직을 버리고 금강산에서 머리를 깎고 스님이 되었다. 그 효봉 스님이 운명하시던 날 아침 단정히 꿇어앉아 내가 오늘 간다고 하자 제자들이 스님 몸도 불편하신데 어딜 가십니까? 하고 물어보았는데 그날 낮에 돌아가셨다.
그런데 효봉 스님이 입적하실 때 마지막 남긴 말씀이 무다, 아무것도 없다 하셨는데 같이 불교를 공부하던 친구들은 야, 큰 스님이 역시 다르다, 확실히 무지 뭐 하고 모두 감동했는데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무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손해보는 기분이 들었다. 사람이 일평생 도를 닦았으면 마지막에 뭔가를 찾아서 유, 있더라 해야 옳을 텐데 아무것도 없다면 뭔가 미치는 것 아닌가 하는 갈등이 일어났다. 만약 효봉 스님의 말대로 진짜 무, 아무것도 없다면 도 닦는 것을 일찌감치 치워버리고 고기도 먹고 장가도 가고 좀 신나게 살다가 갈 것이지 매일 고사리 먹고 염불하며 고생스럽게 살다가 죽으면서 무라는 외마디를 남길 것인가, 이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 무렵 진리가 무엇입니까? 라는 학생의 질문을 받고 내가 가진 진리가 아직 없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진리를 빌려서 설명할 수밖에 없어 독일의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이라는 책의 첫 부분에 나와 있는 진리의 정의를 그대로 학생에게 설명해 주었다. 그러나 그 학생이 다시 말하기를 교수님, 그것은 철학자들이 밥 먹고 살려고 괜히 어렵게 만들어낸 소리 같습니다. 그런 진리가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런 진리 말고 내가 그것을 위해 살다가 그것을 위해 죽을 수 있는 진리를 설명해 주십시오 했다. 나는 커다란 충격을 받았다. 사실은 나 자신도 바로 그런 진리를 찾아 기독교로 불교로 방황하고 있던 터라 솔직하게 나도 그런 진리를 알지 못해서 찾고 있어 대답했더니 그 학생이 교수님, 철학은 진리를 찾는 학문이라고 전제하고 수업을 시작했는데 진리를 모르시면서 어떻게 가르치십니까? 종강합시다! 하자 모든 학생들이 와! 하고 웃었다. 나는 아주 당황하고 충격을 받았다. 연구실에 돌아와 동서고금의 철학자들이 쓴 책들이 가득 쌓인 것을 한참 들여다보며 생각했다. 내가 이 책들을 다 읽고 공부하고 가르치며 평생 철학교수로 살아간다면 30년, 50년 뒤에는 내가 그것을 위해 살다가 그것을 위해 죽을 수 있는 그런 진리를 찾을 수 있을까? 60, 70의 노교수가 되었을 때 어린 학생들이 교수님, 진리란 무엇입니까? 하고 묻는다면 그때도 칸트 이야기를 하겠나, 공자 이야기를 하겠나? 온갖 생각을 해본 끝에 철학교수직이 보장된 인생길을 바꾸기로 결정했다. 내 인생의 체험을 통해 진리를 터득하기로 하고 여름방학이 시작되자 무작정 서울로 올라갔다. 서울역 뒤에 있는 만리동 고개 꼭대기에 국민학교 담벼락에 앉아 아이스케키 장사를 시작했다. 하루는 내 나이 또래 되는 젊은 사람이 손수레에 강냉이를 싣고 고물 수집한다며 그 고갯길을 땀 흘리며 올라오고 있었다. 여보시오, 이리 와서 아이스케키 하나 드시고 쉬어가시오. 그런데 그가 끌고 다니는 손수레에 독일어로 된 책이 한 권 눈에 띄었다. 독일의 마틴 하이데거라는 유명한 철학자가 쓴 형이상학이란 무엇인가 라는 책이었다.
보시오, 당신 저 하이데거 책 보는 것 아니지요? 내가 아이스케키 몇 개 드릴 테니 저 책 나한테 선물하시오. 했더니 그 사람이 눈이 휘둥그레지면서 아니, 당신이 저게 하이데거 책인 줄 어떻게 아시오? 묻기에 그만 두 사람 모두 함께 깜짝 놀랐다. 알고 보니 그 친구는 서울대학교 철학과를 나온 사람으로 인생 수양 삼아 엿장수하며 그렇게 다닌다는 것이다. 그러니 두 사람 마음이 얼마나 통했겠는가. 함께 대포집에 들어가서 인생을 논하는데 그 친구가 말했다. 내가 이 세상을 한번 살아가야 하는데 내가 살아야 하는 존재 의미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존재 방식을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다면 나는 그 사람을 위해 평생 머슴을 살겠다. 아, 머슴은 있는데 주인이 없도다 탄식했다. 그날 우리는 찾을 길 없는 미지의 주인을 위하여 건배하면서 불러도 대답 없는 주인을 몇 번이고 소리쳐 부르며 젊은이의 고뇌를 술과 함께 나누었다. 그렇게 헤어진 후 20년이 지난 얼마 전 그 친구를 만나보니 그는 아직도 주인을 찾지 못해 방황하고 있었다. 나는 2년 뒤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만나 그 예수님의 머슴이 되기로 결심하고 지금까지 예수님의 머슴으로 행복하게 살고 있다. 그날 저녁 그 친구와 헤어진 뒤 술이 얼큰이 취한 채로 문득 어려서 다니던 교회를 생각했다. 어머니는 지금도 나를 목사 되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하시는데 우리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을 한번 찾아가 보자 마음먹고 교회를 찾아갔다. 그날이 마침 수요일이라 서울역 부근에 돌로 지은 큰 교회를 찾아가 뒷좌석에 앉아서 기도했다. 신이시여, 우주를 다스리는 진리의 신이시여, 당신이 존재하신다면 오늘 저녁 저에게 당신의 존재를 알려주십시오. 당신이 있다는 것만 알려주시면 무조건 당신의 머슴이 되겠습니다. 오늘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 저에게 나타나 주시옵소서. 방황하는 제 자신이 이제 너무도 괴롭습니다. 하고 간절히 기도했다. 그리고 목사님의 설교를 정신을 집중해서 들었다. 그런데 하필 그날 목사님의 설교는 건축헌금 내라는 설교였다. 다윗과 솔로몬의 성전 건축 이야기를 장황하게 늘어놓고서 돈 내라고 요구했다. 내가 얼마나 실망했는지 모른다. 하나님이 있는지만 알려주면 내지 말라 해도 헌금을 할 텐데 돈 많이 거두어서 좋은 예배당 짓고 잘 먹고 잘 살아라 하고 나왔다. 나는 그때 받은 충격 때문에 오늘까지 강대상 위에서 돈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 모인 영혼들은 진리를 사모해 자기 가슴 깊은 곳에 성령의 불을 붙여주기를 온몸으로 갈구하는데 설교자가 집 짓는다 버스 산다 하면서 헌금 내라는 설교만 하면 너무도 박자가 맞지 않는 일이다. 예수님을 바로 알려주기만 하면, 은혜를 깨닫게 해주기만 하면, 진리를 알려주기만 하면 헌금이 문제겠는가? 십일조가 문제겠는가? 생명까지도 서슴없이 바치는 것이 은혜 받은 사람의 본성이다.
진리를 깨달으면 인생 전체 목숨까지 바치는 것이 신앙인 것이다. 그런데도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 진리 자체를 깨닫도록 해주지 않고 집 짓는다, 버스 산다면서 돈만 내라고 하니 오늘날의 교회는 외형만 요란하게 갖추었을 뿐 힘을 낼 수 없는 것이다. 내가 그날 저녁 그 교회에서 실망하고 발길을 돌린 후 다시 2년을 더 방황했다. 마음속 고민과 고통으로 불면증과 위장병에 시달리는 괴로운 나날이 이어졌다. 그러던 어느 날 길에서 계명대학 철학과 홍응표 선배를 만났다. 그는 학교 시절부터 열심히 개인전도를 했다. 내가 도서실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으면 김군, 급한 일이 있으니 뒤뜰 잔디밭으로 좀 나오게 하여 나가보면 김군, 거듭났는가? 예수를 구주로 영접했나? 하고 묻는 것이다. 형님, 좀 모자라는 거 아니요? 칸트를 공부하고 형이상학을 공부하는 철학도가 어울리지 않게 우스꽝스러운 이야기를 하시오. 타박했었다. 그런데 2년을 방황하는 중 다시 그 형을 만나게 되었다. 나를 만나자 무척 반기면서 그는 또 예수님 이야기를 꺼냈다. 자네 예수를 구주로 믿는가? 일주일에 한 번 나하고 만나서 예수님 이야기를 하는 것을 허락한다면 한 달 생활비를 주겠네 했다. 우리는 맨 처음 로마서를 공부했다. 우리말 성경, 영어 성경, 독일어 성경을 갖다 놓고 성경 공부를 한 지 어느덧 몇 달이 지난 어느 날 에베소서 1장 7절을 읽을 때 내 영혼이 마침내 예수님을 만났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죄사함을 받았으니 이 말씀을 한 번 읽고 지나갔는데 내 눈앞에 무엇이 번쩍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두 번째 다시 읽었다. 그때 내 눈에서 비늘이 떨어지고 머리에 지진이 일어났다. 내 영혼이 혁명을 체험한 것이다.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로 내가 죄사함을 이미 받았다고 했다. 이 말씀이 나를 뒤집어 놓았다. 인생의 존재 의미를 찾겠다고 그토록 헤매고 다녔는데 철학 속에서도 나 자신 속에서도 방황 속에서도 찾을 수 없었던 그 삶의 의미가 예수님 안에, 그리스도 안에, 성경 안에 있다는 것을 그때 깨달은 것이다. 예수 안에서라는 말은 사도 바울의 주제어다. 사도 바울은 모두 6장으로 된 에베소서에서 37번이나 반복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그 안에서라고 거듭거듭 강조한다. 나는 그날 저녁 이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내가 살아가야 할 의미와 진리와 생명이 있음을 깨닫게 되었다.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2000년 전에 흘리신 그 피로 내 허물과 죄, 고뇌와 방황을 이미 해결해 주셨음을 믿게 되었다. 내 방황과 고뇌의 밑바닥에는 죄가 있었던 것이다. 그런데 이 모든 죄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인해 모두 사함받고 이미 해결돼 버린 것을 이 말씀을 통해 분명히 깨닫게 되었다.
그토록 명확하고 분명한 것을 내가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녔으면서도 모르고 있었다니 너무도 감격했다. 온 우주보다 예수님이 커져버렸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이미 안식하고 있는 나를 알게 되었다. 그날 저녁 나는 이 찬송을 수십 번 목이 터져라 불렀다. 내 죄 사함 받고서 예수를 안 뒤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를 씻었네. 얼마나 감격스러웠는지 모른다. 다음날 아침 일어나 밖에 나가보니 나뭇잎마다 예수님의 은혜를 말해주는 것 같았다. 사람들의 얼굴이 모두 천사의 얼굴처럼 보였다. 그리고 사람을 만날 때마다 저 사람은 예수를 만났는가? 저 사람의 영혼은 어떻게 되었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뜨거운 사명감을 느껴 신학교에 들어갔다. 예수님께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라고 하셨으니 나도 빈민촌에 들어가 교회를 세우자 결심하여 무의미했던 삶에서 의미를 찾게 되었다. 열심히 목회하던 어느 날 어르신 한 분이 나를 찾아와 잠시 할 이야기가 있다기에 내 서재에 모셨다. 그런데 앉자마자 자신의 흘러간 이야기를 늘어놓았다. 일제시대 만주에서 마적단 따라다니던 이야기부터 시작해 8.15 해방, 자유당을 거쳐 계속 나오는데 어찌나 지루하던지 나중엔 갑갑증이 나고 저것이 4.19, 5.16을 거쳐 공화당까지 가자면 얼마나 걸리겠나 싶었다. 아, 이거 큰일 났다 싶어 말을 어디 중간에서 끊으려 해도 어찌나 달변인지 끊을 만한 자리가 없었다. 그래서 나중엔 오히려 그 사람을 이해하게 되었다. 마음에 쌓인 한이 얼마나 답답하면 나한테 와서 저럴까. 순교가 따로 있나. 들어주는 순교 한번 해보자. 듣는 내가 이렇게 괴로운데 말하는 본인은 오죽하겠나 싶어 설마 끝이 있겠지 하며 마음을 푹 놓고 들어주었다. 기왕 듣는 것 정성껏 들어주려고 온갖 노력을 다했더니 5시간 20분을 이야기하고 일어나면서 하는 말이 오늘은 간단하나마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했다. 며칠 후 우리 교인들이 말했다. 목사님, 그 아저씨한테 무엇을 잘해주었어요? 그 양반이 온 동네를 다니면서 그 전도사 크게 될 사람이요. 그 사람 보통 인물이 아니요 합니다. 그 다음 주일날 그 어른이 교회에 나왔다. 나는 예수 믿으라는 소리도 하지 않았고 그냥 바보처럼 들어주기만 했는데 자기 발로 교회에 와서 제일 앞자리에 앉아 팔짱을 끼고 눈을 지그시 감고 설교를 듣고 있었다. 그 길로 주일이고 수요일이고 빠지는 적이 없었다. 꾸준히 신앙생활을 계속하더니 부인은 권사가 되고 본인은 집사가 되어 온 가족이 축복받는 성도의 가정이 되었다. 한 번은 재직회 때 이 어른이 3분도 안 되게 발언을 요령 있게 끝내기에 김 집사님, 옛날 5시간 발언하던 실력은 다 어딜 가고 그렇게 간단합니까? 했더니 씩 웃으면서 말했다. 내가 예수 믿어 수지 맞은 게 바로 그것이요.
예수 믿기 전에는 마음에 쌓인 한이 많아서 그걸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소화가 안 되고 가슴이 답답하여 누가 내 이야기를 들어줄 바보가 없나 하고 친구들 찾아가 술을 받아주며 이야기 들어주기를 바랐지만 모두 술만 마시고 가버리곤 했어요. 내가 몇 년 전에 우리 목사님이 전도사 시절에 이야기를 꺼냈더니 끝까지 착실하게 들어주는 게 하도 고마워서 예배당에 나가주길 시작했지요. 나는 글이 짧아서 성경을 읽다가 깨친 것도 없고 그저 죽으나 사나 예수님이 내 주인이다 생각하고 믿어왔을 뿐인데 언제부턴가 마음이 평안해지고 말을 하지 않아도 마음이 든든해졌어요. 어떤 신학자가 그보다 더 정확하게 신앙을 표현하겠는가? 예수 믿고 마음이 평안하고 든든하다는 것, 이것이 가장 큰 은혜가 아니겠는가? 임마누엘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 언제나 든든한 것 아니겠는가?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니 평안한 것 아닌가? 예수 믿고 언제부턴가 마음이 편안하고 든든한 것, 그것이 가장 큰 기적이 아니겠는가? 내 평화를 너희에게 주고 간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마라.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 마음이 불안하고 답답할 때 한바탕 기도하고 찬송을 부르고 나면 아, 하나님 아버지가 알아서 잘 해결해 주시겠구나 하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그것이 신앙인의 특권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주신 그 귀한 평안 오늘도 누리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덕에 제 마음이 평안하고 든든합니다. 감사해요.